오늘은 미완성인 학교에 가는 날이다. 학교 가기 싫은데. 이것은 가방이다. 상자가 아닌 가방. 여기가 신발장인가? 신발 넣고. 내가 사반이다. 쌤은 아직 안 들어온, 쌤은 아직 교무실에 있나? 아, 잠깐만. 난 건 기분 탓. <laughs> 난 건 기분 탓이다. <laughs> 난 건 기분 탓이다. 또 날았네. 여기가 사반인가? 뒷문으로 다니라고 했었지, 쌤은. 언제 여기는 공사가 다 될까? 몇 시간 후. 8시다. 쌤이 들어와야 될 텐데. 쌤이 들어와야 될 텐데.
기다려봐.
쌤이 들어와야 될 텐데. <laughs> 쌤이 들어와야 될 텐데.
아이고, 미친.
<laughs> 야, 야, 키보드가 왜 이렇게.
<laughs> 와, 진짜 사이즈 미친. 아,
아까 쌤의 키보드가 잠시 작아졌었나 보다.
아, 교실 가야겠는데. 아, 가기 싫어 죽겠네 그냥.
쌤이 와야 될 텐데.
가야겠다. 아, 쌤 수고하세요.
쌤의 상자를 뒤지자. <laughs> 여기 쌤의 상자. 쌤의 상자를 뒤지자. 쌤의 상자에서 다이아몬드 5개를 얻었습니다.
아, 아직이야, 아직이야. 상자 뒤지기 전으로. 아, 쌤의 상자를 훔쳐봐야지. 그러고 있어봐. 쌤이 온다. 빨리 훔쳐라. 테스트. 덜컥.
안녕하세요.
그래, 안녕.
<laughs> 저예요.
이 반장 누구니? 반장이 너야?
네. 부반장도 저예요. 학생도 저예요. <laughs> 전교생이 저밖에 없어요.
여기 너밖에 없어?
네. <laughs> 쌤도 쌤 한 명이에요. 아!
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
안 돼요. 하지 마세요. <laughs> Moving. Moving.
야, 야, 학생!
Moving.
가만히 있어.
Moving.
자리에 앉아! 협박하기 전에 자리에 앉아.
Moving.
자리에 앉아.
Moving.
자리에 앉아.
잠깐만요, 쌤이 방금 화살이 있었던 것 같은.
자리에 앉아.
앉았어요.
<laughs> 자리에 앉아. 자리에 앉아. 자리에 앉으라고 했어, 안 했어?
쌤 사무라에서 책 가져올게요.
그래. <laughs> 빨리 책 가져와.
<laughs> 네.
쌤이 친절하시게도 제 사물함을 알려주셨네요. 아, 책 가져왔다.
아니야, 네 사물함 저거야.
<laughs> 네, 죄송해요. 이거였구나.
남의 사물함을.
<laughs> 남의 사물함이 아니라 저밖에 없다니까요.
<laughs> 남의 사물함 아니라 다 지 거야. 자, 빨리 자리 앉아.
네,
자, 빨리. <laughs> 빨리 자리 앉아.
쏘지 마세요.
<laughs> 아, 배 아파.
<laughs>
아,
쌤, 여기 당근 드세요.
꺼져. 당근 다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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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쌤 수업해야 돼요.
나 수업해야 되지?
네.
그럼 우리 책을 꺼내볼까? 야, 근데 책 뭘로 해?
네. 책장. 왜?
그래.
가 있으라고, 공아. 책장, 병아.
기다려봐.
책장.
어.
들었어?
자, 책을 꺼내볼까?
네, 책을 꺼냈어요.
누나 이거 줄까?
아니야.
빨리 가, 공아.
자, 책 꺼내.
근데 무슨 시간이죠?
기가.
그래요.
자, 오늘은 <laughs> 방석을 만들어 볼 거야.
뭐라고? <laughs> 네.
방석이 뭐냐면
네.
이거야.
네.
방석이 뭔데?
<laughs>
이거야, 이거 방석.
나도 볼래.
응.
네.
이거 딱 잘 봐.
가 있어, 가 있어, 가 있어, 가 있으라고,
이거 딱,
나도 볼래.
가 있으라고, 가 있으라고.
이거 딱 잘 봐, 딱 잘 봐. 눈깔 딱 펴, 눈깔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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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봐, 이거 딱 봐.
네. <laughs> 딱,
자, 봤지?
딱, 나, 네.
엄마야! <laughs> 엄마야.
<laughs> 쌤이 구임을 파손했어.
<laughs>
네. 뭐예요?
자, 방석은 이렇게 만들 건데 이걸 어떻게 설치하냐면은, 자, 일단 의자를 옆으로 밀어.
<laughs> 네. 다 만들었어요.
나 기다려봐. 방석 만드는 거 말해줬잖아.
다 만들었어요.
자, 기다려봐. 자, 여기 방석을 밑에 놓고 아까 밀어줬던 의자를
네. 네. <laughs>
이렇게 딱 설치하면은 안 되지. <laughs>
쌤, 저 할 수 있어요. 쌤, 저 할 수 있어요.
자자자자자자. 해봐.
자, 잠시만요. 다른 색깔의 방석을 쓸게요. 쌤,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? <laughs> 쌤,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?
됐다.
기물파손죄로 신고할 거예요. 이것을요, 하면요, 안 되니까. <laughs> 이것을요, 이렇게 하면 돼.
아니, 그러면은 새끼야. 쌤이랑 눈이.
<laughs>
아니, 야, 이렇게 하는 거야. 자, 봐봐.
네.
자, 아까 만든 방석 and fuck.
<laughs> 아, 저 할 수 있어. <laughs> 쌤, 저 할 수 있어요. 저 할 수 있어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아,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이러고 있잖, 아니, 아니, 이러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, 이렇게 놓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놓으면 돼요.
자, 방석 만들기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
<laughs> 쌤, 밤이 됐어요.
자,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바이. <laughs> 시크한 선생님.
쌤 상자를.
아, 담임쌤 들어옴. 뭐 하는 거야, 너?
네?
너 일로 나와봐.
아니, 아니, 당근 넣으려 했어요, 당근.
너 일로 나와봐.
아니, 당근 넣으려 했다니까.
야, 야, 너 나와봐. 일로 나와봐.
<laughs> 당근 넣으려고 했다니까.
너 나와봐.
<laughs> 당근 넣으려고.
나와, 나와, 딱 나와, 딱 나와.
아니, 당근 넣으려.
여기 딱 들어가, 딱 들어가, 딱 들어가.
네네네. 네.
야, 야.
네.
너 이걸로 맞고 싶어, 이걸로 맞고 싶어. <laughs>
<laughs>
둘 중에 하나 선택해, 빨리.
이야! 아, 도망치자! 아, 잠깐만, <laughs> 이거 다 도망이 잘 안 쳐져. 우와!
교실에 나 올라 남았다. 여고괴담이 시작된다. 60초 후 공개됩니다. 뾰로롱.
<laughs> 씨야! 아! 쌤이 쫓아온다.
야, 너 천천히 뛰어가, 천천히.
그래.
저 새끼가? 너 어디냐? 어느 쪽으로 뛰어감?
그냥 쭉. <laughs> 학교가 안 보이기 시작했다. 쌤도 안 보이기 시작했다. 여고괴담 끝. 야, 일로 와봐. 자자. 내가 가줄게.
1편 끝. 야, 어디 갔냐, 너? <laughs> 야, 친하셨어. 야, 다시 학교로 와. 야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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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뒤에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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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야, 여고괴담 끝. 자, 2편 찍을 시간이에요. 아셨죠? 자, 1편 끝.